안녕하십니까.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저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가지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의 실체를 대한민국의 온 국민들에게 널리 알리기 위한 진실 토론회 개최를 제안하는 것입니다. 진실 토론회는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과 관련하여 국민들이 품고 있는 모든 의문과 온갖 의혹들을 해소하는 공간입니다. 진실 토론회가 마련된다면 모든 질문에 대한 대답은 제가 하겠습니다. 질문자는 우파든 좌파든 누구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초등학생이든 대학생이든 직장인이든 다 상관없고 나이도 묻지 않고 성별도 제가 따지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저를 진실 토론회에 초청해 주시면 그곳이 변호사 단체가 되든간 민주노총 산별노조이든 전교조이든 기업체이든 동호회 모임이든 가리지 않고 제가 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만 화요일과 금요일은 제가 유튜브를 촬영하는 날이므로 이날만은 좀 피해 주십시오. 그 외에 주말이든 평일이든 언제든지 전국 어디에서든지 저를 불러만 주시면 달려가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진실 토론회 개최를 제안하는 것은 2018년 5월 21일 월요일에 보도된 조선일보 기사에서 힌트를 얻었기 때문입니다. 이 기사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강연 토론 그치자, 그리고 땡땡땡 주한미군 철수해야가 43%에서 25%로 줄었다 하는 기사입니다.
이 기사는 조선일보가 서울대 사회발전연구소와 공동으로 지난 5월 12일 서울 마포구 상암동 디지털 큐브에서 2030 세대 100명을 대상으로 대북 통일 인식에 대한 공론조사를 해본 그 결과입니다. 이 조사는 강연과 토론회를 하기 전의 1차 조사하고 그리고 강연과 토론회를 거친 후에 2차 조사를 가지는 그 식으로 나눠서 진행되었습니다. 1차 조사와 2차 조사가. 그런데 토론 참여단의 20 내지 30%가 2차 조사 때 1차 조사 때와는 다른 의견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강연과 토론을 거치면서 생각의 변화가 나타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질문 가운데 하나가 이렇습니다. 통일 이후에도 주한미군은 한반도에 주둔해야 하는가? 라는 것입니다. 통일 이후 주한미군 주둔 문제를 물은 겁니다. 1차 조사 때는 토론 참여단 100명 가운데 57명은 주둔해야 한다 라고 이야기했고 43명, 43명은 철수해야 한다 하고 답변했습니다. 그 찬반 양론이 팽팽했습니다. 그러나 토론과 강연회를 거친 후의 2차 조사 때는 주한미군 철수에 주한미군 주둔에 찬성하는 사람이 75명으로 1차 조사 때보다 18명이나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주한미군 주둔에 반대하는 사람의 경우 1차 조사에서 43명이었으나 2차 조사 때는 25명, 주한미군 이 주둔에 반대하는 사람이 43명에서 25명으로 그 숫자가 크게 줄어든 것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또 하나 질문은 북한이 핵무기를 포기할 것인가, 포기할 것으로 보는가 하는 그 질문입니다. 1차 조사 때는 북한이 핵무기 포기를 안 한다가 68명이었습니다. 그리고 핵무기 포기를 한다가 32명이었는데 2차 조사 때는 핵무기 포기를 안 한다가 92명으로 대폭 늘었고 핵무기 포기를 한다는 8명으로 확 줄었습니다.
<clears throat> 세 번째 질문은 북한의 향후 무력 도발 가능성을 묻는 질문입니다. 그 1차 조사 때는 없다. 무력 도발 가능성 북한 없다 라고 대답했다가 2차 조사 때는 있다. 북한의 무력 도발 가능성이 있다라고 대답을 바꾼 사람이 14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반면에 1차 조사 때는 무력 도발 가능성이 있다라고 대답했다가 2차 조사 때 없다라고 대답을 바꾼 사람은 4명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각자의 생각은 자유입니다. 그런데 토론과 강연을 거치면서 생각이 달라졌다는 거. 이건 매우 의미 있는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말해서 조선일보가 서울대 사회발전연구소와 공동으로 실시한 이번 공론조사는 2030 세대들에게도 토론과 강연을 통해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면 생각이 바뀔 수도 있다는 사실, 그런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연구 결과인 것입니다. 다양한 정보, 그리고 객관적이고 진실된 정보를 제공하면 2030 세대, 아마 저 우파의 많은 분들은 2030은 좌파 쪽이다라는 아주 고정된 생각들을 갖고 있는데 그건 결코 아닙니다. 다양한 정보와 객관적이고 진실된 정보를 제공하면 2030 세대의 경우도 생각을 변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진실 토론회를 갖자고 제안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실 토론회가 열리면은 그게 만약 그런 게 개최만 된다면은 전국 어디서든 어느 시간이든 어느 집단이든 그런 진실 토론회를 갖기를 원한다는 그런 움직임만 있다면 제가 달려가서 제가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의 실체와 관련된 모든 진실들을 제가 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문재인 정부가 출범한 이후에 정부가 신고리 원전 공사를 중단할 의도로 국민 의견 수렴 절차를 밟은 적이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상한 영화 한 편을 보고 신고리 원전 건설 반대를 주장을 하니까 처음에는 이에 동조하는 좌파들의 목소리가 아주 컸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 어땠습니까? 국민 의견 수렴 절차, 즉 공론조사를 거친 뒤에 신고리 원전 공사는 재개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객관적이고 진실된 정보를 제공하면 대한민국 국민들은 사물의 이치를 올바르게 판단하는 현명한 국민인 것입니다. 저는 조선일보 이 기사에서 힌트를 얻어서 진실토론과 강연회 그 개최를 제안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희망인 2030 세대를 비롯해서 저와 또 저 주변 그리고 여러분과 여러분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의 실체를 알려서 그들도 진실에 눈을 뜨기를 저는 기대하는 것입니다. 거짓과 진실은 2018년 5월 18일 한겨레신문 대표이사와 편집국장에게 한겨레신문이 2016년 9월 20일과 2016년 10월 20일에 악의적으로 조작 보도한 기사 두 건에 대해서 정정보도와 함께 기사 삭제 요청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요청이 2018년 6월 20일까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한겨레신문 대표이사와 편집국장, 해당 기사를 작성한 기자들을 출판물에 의한 명예훼손 혐의로 민형사 고발하겠다는 입장을 전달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정정보도나 기사 삭제 요청 정도로는 부족합니다. 지금 시국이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의 1심 판결문에 보면은 언론에 보도된 상당히 많은 허위 기사들과 그 기사를 사실이라 주장하는 진술과 증언들이 증거로 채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이 정치 재판을 거부하면서 항소를 포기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최서원 피고인은 이경재 변호사의 변호를 받으며 검찰과 특검을 상대로 열심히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속 상태의 항소심 재판은 6개월 안에 끝내야 하는 형사소송법상 규정 때문에 시간이 다소 부족하다는 것이 제 판단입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첫째, 최서원 피고인의 항소심 재판부가 2018년 5월 21일 월요일입니다. 5월 21일 날 JTBC 손석희 사장, JTBC 김필준 기자, 심수미 기자, 그리고 TV조선 이신동 기자, 그리고 태블릿 PC를 문제의 태블릿 PC를 개통하고 요금을 납부한 청와대 행정관 김한수에 대한 이 증인 신청을 항소심 재판부가 무더기로 기각하였습니다.
따라서 이 항소심 재판부가 채택한 증인은 국과수 연구원 한 명뿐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 갖고 태블릿 PC의 조작 보도 그 진실이 제대로 밝혀지겠습니까? 국과수 연구원 한 명의 증언만으로 항소심 재판부가 이 기각 결정에 대해서 이유는 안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경재 변호사는 바로 이 기각, 증인 신청 기각 결정에 대해 가지고 바로 증인 신청 기각에 대한 항고 이유서를 제출했습니다. 재판부 결정에 물론 뭐 변호인들이 시간을 두고 이 항고 이유서를 제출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경재 변호사가 즉각 항고 이유서 제출한 거는 심리지연, 재판 지연을 막기 위한 고육지책입니다. 재판을 빨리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물론 이 항고 이유서 제출하면 또 법원에서 그걸 또 읽고 판단하고 하려면 시간이 걸리겠지만은 그러나 그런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즉각 제출한 겁니다. 빨리 판단해 달라고. 다음 또 두 번째. 자, 미르재단과 K스포 재단 설립은 대통령 뜻과는 전혀 무관하게 안종범이가 서두르다 보니까 절차상 하자가 있었습니다. 자, 리커창 중국 총리 방한에 맞춰가지고 한국과 중국 간의 뭐 문화재단 간의 MOU 체결을 위해 가지고 재단 설립을 서둘렀다 하는 것이 안종범의 주장입니다. 이 안종범의 주장이 대통령에 대한 1심 선고문에 그대로 적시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주장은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대통령께서도 그런 말을 한 적이 없고 리커창 방한이니 MOU니 그런 말 한 적이 없습니다. 최서원 피고인도 그 이야기 한 적이 없습니다. 정호성 피고인도 그런 이야기 들은 적이 없습니다. 안종범의 이 일방적 진술, 그리고 또 안종범 업무수첩이 제가 그동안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은 대통령의 지시를 그 자리에서 받아 적은 게 아니고 나중에 작성한 이 조작된 수첩이라는 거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제가 말한 그 주장들하고 또 재판 기록에서 혹시 놓친 부분들을 찾아가지고 안종범 업무수첩은 이러이러한 근거로 이러이러한 이유로 증거가 아니다 하는 변호인 의견서를 항소심 재판부에 제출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의견서를 보고 재판부가 안종범 업무수첩 증거에서 빼야 이 사건의 실체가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 의견서 작성에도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미르재단은 차은택 감독이 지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재단 이사장과 재단 이사, 사무총장과 사무부총장을 차은택이가 자기 마음대로 임명했음에도 최서원 피고인에게 모든 책임을 돌려버렸습니다. 자, 이를 바로 잡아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차은택 그리고 미르재단 사무부총장 김성현을 항소심에서 증인으로 불러가지고 과거 검찰에서 또 법정에서 했던 진술, 이게 허위라는 점을 조목조목 탄핵해야 됩니다. 특히 그 김성현 미르재단 사무부총장의 진술이 대통령과 최서원 피고인에게 아주 불리하게 작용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 사실관계를 보면은 사무부총장이란 직제는 미르재단의 공식적인 직제가 아닙니다. 이 사무부총장이라는 이 자리는 차은택이가 임의로 만들었습니다. 그것도 김성현이 누굽니까? 김성현이 차은택의 동생뻘입니다. 김성현한테 그걸 주면서 미르재단 좌지우지하게끔 만들었습니다. 그 김성현이가 차은택의 동생뻘이고, 그리고 한 달에 몇 번씩 차은택과 같이 골프 치러 다니고, 그리고 그 김성현이가 차은택 소유 건물의 옥탑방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런 특수한 관계이기 때문에 김성현이가 차은택에게 매우 유리한 진술을 했다는 거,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부각시켜야 됩니다. K스포츠 재단의 경우도 마찬가지고 삼성그룹의 정유라 승마 지원 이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1심 판결문을 하나하나 반박하려면 시간이 필요하다는 게 제 판단입니다. 그래서 저는 진실 토론회를 통해서 국민 계몽운동을 펼치려고 합니다. 이 계몽운동을 통해서 온 국민들이 대통령을 묻어버린 거짓의 산의 실체를 알게 될 때 여론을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대국민 기만 사건의 실체를 밝혀야 한다는 그러한 여론이 형성될 때 대통령 재판은 불구속 상태에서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박근혜 대통령뿐만 아닙니다. 불구속 재판은 이 사건에 연루되어서 구속 상태의 재판을 받고 있는 모든 피고인들을 법원에서 구속 취소로 석방해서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하자. 그런 여론전을 전개하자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박영수 특검 주장대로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 그러니 피고인들 석방한다고 해서 인멸하거나 조작할 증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 불구속 재판이 시작된다면 제일 중요하게 고려할 사항은 재판부와 온 국민이 그동안 언론에 보도된 온갖 쓰레기 기사들을 머릿속에서 싹 지워버리고 선입견, 예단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아주 맑고 투명한 머릿속을 맑고 투명하게 비워놓은 상태에서 이 사건 기록들을 다시 보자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재판은 여론이 변해야 재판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진실은 기록 속에 있지만 법원도 그렇고 온 국민이 그동안 언론의 허위 정보, 그 조작되고 날조된 아주 악의적인 그 허위 정보에, 허위 기사에 세뇌당해 있기 때문에 그 세뇌당한 그 부분을 지금 없애야 됩니다. 그 여론, 그 잘못된 세뇌된 그 여론을 바꿔야 재판 분위기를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때마침 참 좋은 기회가 생겼습니다. <clears throat> 2018년 5월 21일 날 국회에서 한국당 소속 홍문종, 염동열 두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부결되었습니다. 두 의원이 죄가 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죄가 있고 없고가 아니고 그냥 헌법에 보장된 무죄 추정의 원칙, 그리고 불구속 재판의 원칙에 따라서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게 하자는 것이 국회의원들의 일치된 뜻입니다. 그것이 올바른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 동료 의원들만 챙길 게 아니라 감옥에서 엄청난 인권 침해를 당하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께도 불구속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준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실관계의 객관적 실체를 밝힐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항소심 재판입니다. 항소심 끝나면 그 다음 대법원은 법률심만 합니다. 사실관계 안 따집니다. 항소심 재판에서 시간을 넉넉히 가지고 진실을 파헤치자는 것이 제가 진실 토론회를 통해 국민 계몽운동을 펼치는 이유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물론이고 주변 사람들에게 거짓과 진실의 우종창 기자가 대한민국 국민들을 상대로 진실을 토론하고 진실을 알려주고 싶다고 한다는 이 외침을 널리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